안녕하세요. 하람 선생님과 함께하는 과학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삼십 쪽을 볼 건데요. 교과서 삼십 쪽과 그리고 저기 뒤에 삼십삼, 아, 삼십사 쪽에 있는 실험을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전류계를 사용하는 방법, 전압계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전류계를 통해서 전하량 보존 법칙을 알아내고 전압계를 통해서 우리가 전기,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라 전압, 전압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걸 실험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교과서 삼십 쪽을 하고 있습니다. 전구를 지나기 전과 후에 전류의 세기를 측정해 볼 건데요. 자, 우리 수업 시간에 다 했던 내용이라서 여러분들 잘 기억할 거예요. 지금 전구를 하나 놓았을 때 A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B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그림과 같이 이렇게 선생님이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잘 보이나요? 네, 지금 전지가 지금 이렇게 한 연결을 해놨고요. 이렇게 전지에 자, 어느 방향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보이나요? 자, 여기가 지금 플러스인 걸 보일 수가 있어요. 플러스는 이렇게 플러스 빨간색 쪽에, 그리고 가장 큰 최대값이 가장 큰 단자인 오 암페어부터 연결을 하였습니다. 오 암페어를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전구를 지나서 이렇게 이쪽이 플러스 쪽이니까 플러스 연결하고 다시 오 암페어 쪽으로 마이너스를 연결한 모습입니다. 자, 전선이 이렇게 우리가 회로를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회로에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스위치를 닫습니다. 어? 잠깐만요. 음, 선생님이 아까 만지면서 뭔가 흔들린 것 같네요. 자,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류의 세기가 지금 영과 백 사이, 지금 오 암페어에 눌러놨으니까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지금, 어, 영과 일 사이에 있었으니까 우리가 그러면 오백 밀리암페어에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나요? 이렇게 오백 밀리암페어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자, 다시 스위치를 온 해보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온 했더니 거의 오백 밀리암페어와 가깝게 지금 값을 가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한 사백이십, 삼십사, 사백이십, 사십, 육십, 사, 약 사백육십 밀리암페어 정도?
여기도 사백육십 밀리암페어 정도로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구 한 개일 때를 살펴봤고요. 자, 전구 두 개일 때를 병렬 연결을 했을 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와 같이 전구 두 개를 병렬 연결하는 모습이에요. 병렬 연결을 볼게요. 자, 짜잔! 보이나요? 네, 선생님이 너무 좀 멀리 만들어 놨는데 전지가 여기에 있고요. 전지의 플러스 쪽을 플러스 극 쪽에 이렇게 연결했고요. 그림과 동일하게 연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스위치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자, 불이 들어오면서 전류의 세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긴 지금 한 영 점 사 암페어 정도인 것 같아요. 여기는 네, 영 점 일 암페어 정도인 것 같네요. 여기는 네, 영 점 이 암페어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 전구를 지났을 때 여기에서 측정된 값, 여기서 측정된 값의 합이 약 얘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까요? 조금 우리가 실험하면서 조금은 오차는 있을 수 있지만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 교과서로 넘어가 볼게요. 교과서 삼십사 쪽입니다. 삼십사 쪽. 이번에는 전지의 연결 방법에 대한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볼 거예요. 전압. 자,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라서 전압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렇게 직렬 연결할 때, 병렬 연결할 때 어떻게 바뀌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지를 이렇게 하나를 연결을 한 모습입니다. 일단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은 아직 안 들어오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보면 전압계를 한번 보시겠어요? 스위치를 눌렀을 때 조금 이동하는 걸 보이죠? 자, 우리가 지금 삼십 볼트, 이 최대 전압 값이 삼십 볼트에 연결을 해서 잘 변화가 크게 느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십오 볼트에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볼트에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네, 조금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영에서 오 사이의 눈금이 열 개인데 한 칸당 그럼 영 점 오, 지금 일 볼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삼 볼트에 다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 점 약 이 볼트 정도를 띄는 걸 우리가 정확한 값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지를 하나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나. 이번엔 전지를 두 개를 한번 해볼게요. 전지 두 개. 자, 이렇게 전지 두 개를 직렬로 연결하였습니다. 이때 걸리는 전압의 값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우리가 아까보다 빛이 더 밝게 빛나는 걸 알 수가 있고, 아까는 전구에 불도 안 들어왔잖아요. 지금 약 이 점 삼 정도, 이 점 삼 볼트 정도의 값을, 전압값이 얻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세 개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와 같이 전지 세 개를 연결하였습니다. 전지 세 개를 연결했을 때 스위치를 온하면 어, 아까보다 굉장히 더 밝은 빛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전압값은, 우리 전압값은 이 삼 볼트에 연결했을 때에는 잘 얻을 수가 없을 것 같으니 십오 볼트에 다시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값이 약, 어, 한 얼마 정도일까요? 일, 이, 삼? 약 삼 볼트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전지의 직렬 연결, 직렬 연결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빛이 더 세지고 전압이 더 커지는 걸 알 수가 있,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로 전지를 이렇게 병렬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전지 한 개짜리는 우리가 해보았으니까 전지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병렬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지 두 개를 이와 같이 병렬 연결하였습니다. 어, 선생님이 지금 여기 삼 볼트로 다시 바꿔놨는데요. 왜, 왜 바꿨을까요? 네, 맞아요. 전지 한 개짜리와 두 개짜리의 전압의 값은 동일하기 때문이에요. 자, 스위치를 온합니다. 아까 우리 한 개 했을 때 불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았어요. 지금도 들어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전압값을 측정해 보니까 아까 비슷하네요. 약 일 점 이 볼트, 일 점 이에서 삼 이 정도를 측정이 되는 것을 우리가 어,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 더 놔볼게요. 자, 이와 같이 전지를 세 개를 병렬로 연결하였습니다. 병렬로 연결하였을 때 스위치를 온 해보면 네, 그대로 불은 들어오지 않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압값도 네, 아까와 동, 비슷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오차가 있기는 하지만 우리가 전지의 병렬, 전지의 병렬 연결을 하였을 때에는 처음에 하나일 때, 두 개일 때, 세 개일 때 그 값이 동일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음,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저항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녕.